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2권 병 못 고치는 의사 엉터리 의료제도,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고요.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다고 합니다. 어제 이어서 당연히 기감을 절대 필요로 하는 침뜸이나 수기요법은 하지 못하고 책을 뒤적거려서 처방할 수 있는 한약 위주로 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다. 한의학 교과서는 외치를 위주로 한다고 가르치나 실제로는 외치를 할 줄 모르니 내치를 먼저 하게 되는 모순이 벌어지는 것이다. 한의학의 가장 중요하고 1차적인 치료법에 한의사들이 스스로 문외한이 되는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초래된 소이다. 앞에서 본 다양한 민중의술들은 본래 다 한의학의 영역이었다. 한의학이 한의학에서 한의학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우리나라에서 전승되어 오는 온갖 치료 방법을 다 망라한다는 취지를 가졌다면 그렇다. 만약 앞서 본 민중의술을 한의학의 개념 범위에서 제외하는 취지라면 민중의술은 아예 한의학의 영역이 아니므로 법률의 탄압을 받을 이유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 한의사들이 한약 이외에 다른 치료법들을 제대로 못하게 된 또 다른 이유가 있다. 그것은 의료제도의 잘못이다. 1962년 의료법 개정으로 한의학이 한의사들에게 완전히 독점되었으나 한의사들은 한의학의 방대한 부분 중에서 실제로는 한약에만 치중한 전문가일 뿐이어서 나머지 영역은 전문적으로 연구하고 발전시키는 사람이 없이 제도 밖에 방치되다시피 되었다. 이는 한의과대학의 생성과정을 보면 극명하게 드러난다. 뒤에서 자세히 보겠지만 우리나라에 최초로 생긴 한의과대학은 1960년대 중반에 생긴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이었는데 이 학교는 그 전신이 동양의학대학이었다. 경희대학교 외과대학이 이 학교를 흡수하면서 한의과대학을 설치한 것이다. 그러니 한의과대학의 교수는 전부 한약 전문가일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현재도 진행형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교육받을 당시 우리 그 침뜸을 가르쳐 주셨던 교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시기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한의학이라는 범주가 굉장히 넓잖아요. 이 지은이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침뜸뿐만 아니라 건부항서부터 시작해서 범주가 엄청 넓은데 그 협소하게 만든 게 지금 오늘날의 한의사들의 작태. 그거를 몰라요. 일반인들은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얘기하면은 무슨 지가 무슨 한의대 출신도 아닌데 저런 얘기한다고 비아냥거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세계를 전혀 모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안타까운 현실이죠. 1962년에 침사, 뜸사, 안마사 등이 없어지기 전까지는 법률상으로는 한약 전문의 한의사와 침뜸, 안마 등의 전문가가 별도의 제도로 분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1961년까지는 한의사 국가고시에 침구 과목조차 들어가 있지 아니하였다. 한약에 대한 지식만으로 모두 한의사가 되었다. 한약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탕약. 그러니 한의사는 약 전문가일 뿐 다른 한의학의 영역은 잘 알지 못했다. 아니, 우리가 사실 한의원에 가서 경험을 해서 알잖아요. 침을 놓는 거 보면은 뭐 몇 미리도 안 들어가요. 물론 구당 어르신도 그렇게 침을 하시긴 하지만 중요한 건 몇 분도 안 돼서 적외선 쬐이고 땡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더 경악을 금치 못하겠죠. 그런데 갑자기 의료법이 개정되면서 침사, 뜸사, 안마사 등의 제도를 모두 없애고 한의사에게 한의학에 속하는 모든 시술권을 독점시켜버렸다. 그때까지 침뜸, 안마 등을 모르던 한의사들에게 침뜸, 안마 등의 시술권까지 독점시켜준 것이다. 이것이 민주국가의 입법 과정상 있을 수 없는 황당한 처사임은 두말할 것이 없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너무 흥분을 한 나머지 내용은 많이 읽지 못했지만 <coughs> 전문가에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전문가는 바보? 왜냐하면 전인적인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에서 전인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자기가 아는 그 분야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정말 바보 같은 경지까지 오르게 된 게 제가 볼 땐 전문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런 바보 같은 전문가들에게 자신의 몸을 맡길 용기가 있으신 거예요? 그 용기가 있으시다면 정말 여러분은 대단하신 분들인 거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